안녕하세요. 적립식 투자의 정석 푼돈 투자자입니다. 적립식 투자 경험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끝까지 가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의욕 넘치게 시작하지만 어느 순간 흐름이 끊기고 결국 중도 포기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저도 처음엔 적립식 투자라는 게 별거 아닐 줄 알았습니다. 매달 일정 금액만 투자하면 되잖아? 이렇게 쉽게 생각했죠. 그런데 실제로 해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적립식 투자가 실패하는 주요 이유를 짚어보고 주린이로서 첫 발걸음을 내딘 24년 4월 이후 꾸준히 적립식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저만의 방법도 함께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적립식 투자 실패하는 이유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단기 변동성에 대한 불안감. 적립식 투자는 장기적인 전략이에요. 하지만 시장이 급락할 때마다 불안감을 느끼는 건 인지상정이죠. 이렇게 계속 투자해도 괜찮을까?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면 어느새 손이 멈춰버리고 그렇게 적립식 투자는 흐지부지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부분이 가장 힘들었어요. 주식이 떨어지면 아, 나만 바보처럼 계속 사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적립식 투자를 할 때 집중해야 할 것은 시장 변동이 아니라 내 목표여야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포모와 비교 심리. 우리는 비교를 참 많이 하죠. 특히 투자하면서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주식 커뮤니티 등을 보면 단기간에 몇백 퍼센트 수익 냈다 는 글들이 넘쳐나죠. 그러다 보면 나만 너무 느리게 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모으는 게 맞는 걸까? 종목을 바꿔야 하나? 이렇게 고민이 시작되면 투자 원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한때는 그런 유혹에 흔들렸어요. 하지만 결국 시장을 예측하려고 하면 더 큰 스트레스만 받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정해진 투자 원칙을 따라갑니다. 세 번째, 목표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 처음엔 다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모아보자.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동기부여가 사라져요. 특히 목표가 명확하지 않으면 중간에 방향을 잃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할 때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엔 크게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눠 투자 중인데요. 해외 주식 및 해외 ETF 직투의 목표는 현재 6세 자녀가 미래의 대학 진학 후 등록금 및 유학 경비 마련, ISA 계좌 목표는 3년 후 차량 교체 비용 확보, 연금저축 목표는 퇴직 후 아내와 해외 크루즈 여행. 이런 식으로 투자 방식에 따른 구체적인 목표를 분명히 해두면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투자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투자 금액의 변동. 적립식 투자라고 해도 매월 일정한 금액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면 투자금을 줄이거나 이번 달은 쉬어야겠다 하면서 흐름이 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달은 돈이 부족하니까 다음 달에 두 배로 투자해야지. 내일 확 오를 것 같은데 조금 더 넣어볼까? 이런 생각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 적립식 투자가 유지되지 않게 됩니다.
저도 이런 실수를 한 적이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무조건 고정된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다섯 번째, 즉각적인 보상이 없는 점. 적립식 투자는 장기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큰 변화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몇 년 동안 투자했는데 별 차이가 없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점점 흥미를 잃게 되죠. 그래서 투자 기록을 남기면서 동기부여하는 방법을 활용합니다. 블로그에 투자일지를 작성하면서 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성공적인 적립식 투자를 위해 푼돈 투자자가 추천하는 4가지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펜이랑 메모지 챙기셔서 귀 쫑긋 세우고 따라오세요. 첫 번째, 시장이 아닌 목표에 집중하기. 단기 변동에 신경 쓰지 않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세요. 단순히 노후 대비 같은 막연한 목표보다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세요. 두 번째, 자동 매수를 활용해 투자 흐름 유지하기. 저 같은 경우엔 직접 투자는 토스 주식 모으기 기능을 활용하고 있고 ISA는 매주 화요일, 연금저축은 매월 25일 자동이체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고민할 시간이 없어지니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가 지속됩니다. 세 번째, 투자 원칙을 만들고 지키기. 차트 분석 없음. 시장 변동에 따른 투자 금액 조절 없음. 장기 목표만 생각하며 투자 지속하기. 마지막 네 번째, 투자 기록을 남기면서 동기부여하기. 매주 혹은 매월 수익성과 변화를 기록하면서 꾸준히 투자 동기를 유지하세요. 결국 적립식 투자는 끝까지 가는 사람이 무조건 이기는 게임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시장을 예측하려 애쓰고 불안해하고 비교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정해진 원칙을 세우고 그저 꾸준히 쌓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투자에 있어 중요한 것은 돈의 크기가 아니라 행동의 크기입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버티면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 보세요. 푼돈 투자자는 여러분과 함께 달리며 즐겁고 건강한 투자를 늘 응원하겠습니다.